자, 안녕하세요. 도피입니다. 오늘은 도피의 뉴스를 할 건데요. 도피 뉴스입니다. 이게 도피 뉴스인데 공지예요, 공지. 제가 이제부터 일주일에 한 2번, 3번, 5번 그 정도밖에 영상을 못 올릴지도 몰라요. 일주일에. 영상을 그렇게 많이 찍을 수가 없어가지고 제가 학년이 올라가다 보니까 이제 그 시간이 별로 없어가지고 학년이 올라가다 보니까 그러니까 일단 공지를 잘 봐주십시오. 근데 이거 너무 빨리 끝났는데요. 뭐하지? 영상 분량을 챙겨야 하는데. <laughs> 그러면은 뭐 할까요? 제가 그 감옥 집 만들기 컨텐츠라 도트 만들기, 도피 노래방은 끝냈습니다. 그냥 끝냈다는 거죠 뭐. 그러면은 뭘 하죠? 잠깐만, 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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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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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파병, 그리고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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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 됐고, 여기를 또 이제 나갔다 옵시다. 아, 안돼. 고기를 안 생겼지만 괜찮아. 가봇 입지, 이거 입지. 일단 화살을 이렇게 해두고, 이거를 이렇게 하고, 뭘로? 됐다? 이거는 다이아 칼 데미지가 들어가지 않습니다. 난이도 쉬움. 날아가! 나는 날아가고 싶단 말이다. 아야. 가이아 갑옷 입고 그냥 몇 칸 다는지 해볼게요. 몇 칸 다는지. 내 뉴스장을 다 터뜨려 이거를. 내 뉴스를 전부 다 터뜨려버릴 거다. 없애버리게? 고 일단 테러는 다 했어요. 일단 평화로움으로 이 정도면 안 닿지. 과연 몇 칸이 날 것인지.
한 방이네요. 높게 날아올라요. 아니, 그냥 되면은 상관이 없는데 아예 높게 날아올라 버리다 보니까 죽네요. 또 아이템은 다 있다. 물 있네. 다 챙겼네. 일단은 이걸 다 설치해요. 높게 나는 거. 개쩔죠. 그렇게 개쩌는 건 아니고 그냥 렉 걸리겠죠. 위에 걸 더 드려야 돼요. 따세. 튀어! 어떻게 흔적도 없이 사라지냐? 무슨 흔적도 없이 사라졌는데요? 잘 가. 그럼 마지막은 멋있게. 콧, 콧, 나생, 나생, 콧, 콧, 컷, 아이, 콧, 으, 으, 따생, 따생, 헛, 헛. 그렇게 도피는, 그렇게 뉴스장을 터뜨린 도피는 감옥에 갔다고 한다. 자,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그럼 이만 뿅!